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고 가겠습니다. 전적으로 부패하였다라고 하는 말은요, 부패의 정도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부패 범위를 얘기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도 나와 있듯이 우리의 영혼과 육체의 모든 기능들과 기관들이 전적으로 더럽혀졌다. 범위. 예를 들면은 여기 물이 한 컵 있다고 해봅시다. 물이 한 컵 있는데 그 물 한 컵에다가 독약을 한 숟갈 넣었어요. 그러면은 물 전체에 독약이 퍼져 있겠죠? 그 물은 이미 죽은 물이 되었습니다. 거기다가 독약을 한 숟갈 더 넣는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더 진한 독약이 되겠죠? 예. 그것은 바로 죄가 더 깊어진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하는 전적 타락이라고 하는 것은 독약을 한 숟갈밖에 넣지 않았지만 이렇게 큰 대야에 물 한 바가지가 있다 할지라도 그 물 전체가 더러워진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